한 번에 튀길 수 있는 양은.
이거 두 개 갖고 뭐 이거 갖고 튀겨내기 때문에 하루에 뭐 튀겨내는 거는 아 좋은 거는 고등어 정식집을 하는데 고등어가 기계를 많이 놔갖고 하려고 하면 하지 말고 내일 팔 끝까지 실컷 튀겨놨다가 손님 따고만 전자레인지 딱 내가 30초 땡 해가 딱 놨으면 그 그대로 한 거하고 똑같아.
예.
1년 돼도 똑같아.
우와, 대박.
이 기계 무서운 기계입니다 실제로. 그랬더니
음.
근데 진짜 이거 손 넣어도
소장 좀 올려라 소장. 소장 담가봐.
못해.
아 지금 165 아 뜨거워라 정식이 안 돼요.
무서워서 못해. 자네 넣어봐.
살짝 아 뜨거워 안 그래.
아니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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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- 알겠습니다.
아니, 괜찮으니까.
예.
살짝 손가락만 살짝 이렇게
오 아니 보통 하면 이게 튀겨가지고 손이
사- 손가락 살짝 넣어.
그렇지. 아 그러고 이거는 유정이 안 나옵니다.
튀어본다니까 못 온다니까 하면은 막 튀겨가지고 안 된다니까 손이.
예? 유정이 안 나와요.
음 기름이 중
기름. 유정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사무실에서 이게 지금 시운전 한 지가 2년이 넘었거든.
오,
이래 그 사무실 엉망진창 됐습니다.
네.
뭐 아무것도 없잖아.
못 오겠네. 손가락 못 넣어.
아니 아니 손을 튀길 때는 손 못 넣는다는 게 이렇게 손 손 튀어고 날려본다니까요. 이름 막 던지고 날려 못해
그러지.
이게
못해.
야, 냄새.
맛있네 맛있겠어.
이게 이게 이 내하고 참 우리 최도영 이사님하고 인연이 돼 있길래 희한하게 이게 돌아가는데 예?
아, 하나도 안 튀네.
안 튀나니까.
여기 튀겨갖고 고등어를 튀겨갖고 한 며칠 식혔다가 지퍼백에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1년 4개월 만에 끄잡아 내가 전자레인지에 1분 땡 해가 무있긴 해.
네.
갓 튀긴 거하고 똑같아.
음,
그래서 사람 환장할 만도 아닙니까?
음,
이게 까가 한 겁니다.
네네.
저희. 그러면 비린내 납니까? 안 나죠. 이게 그 무서운 중적외선입니다. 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요 다 내보고 내보고 뭐라는 줄 알아요? 야, 정 회장님도 참 많이 변했네. 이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요. 그러면은 그때 내가 어제 서울 가갖고도 그랬어. 김포 갔다가 내려오면서 서울 들어가갖고 서울에 몇몇 사람한테 그나마 네가 튀기고 싶은 거 다가오면 네가 날짜 정해라. 니를 위해서 하루 종일 내가 24시간 시간 빼어놨게. 알았다. 응.
이게 무슨 무슨 습니다 이게 진짜. 맛있다 이게. 이 햄은 못 먹어요 사실은. 예?
형 저놈을 먹어봐봐.
아 있어요.
응?
요놈 안 온 놈 먹어봐봐.
예.
조금 띄워.
이거 이거 이거, 이거 맛없어.
진짜 맛없거든.
맛없어요. 아 진짜 맛없어요.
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? 이게
햄이 햄.
소세지.
햄, 제일로 싼 햄.
햄 이런 아, 아 이런 아, 이런 햄도 있어요.
햄, 햄 중에 제일 싸구려.
예, 2,450원짜리.
영업용 저기 저기다 넣는 거 있어.
예, 한번 잡숴봐요. 얼마나 맛있는지.
그 뭐 아 김밥 할 때도 이거 안, 안 쓰죠?
안 쓰죠. 이래 김밥
안 쓰지 이 맛없는 걸 왜 써?
요거 쓰면 요 커버지게 먹어버려.
응. 드셔보세요. 어때요? 어때요?
좋네.
어떻게 고등어 냄새가 안 나지?
이거는 예, 이마이 굵은 건데 한 개 2,400원밖에 안 해.
네.
이게다가 지금 튀겼는데 이거를 우리 이 튀김기를 지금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안 주고 있어요. 우리 사무실 근처에요.
아,
예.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. 이게 씨 고등어 위에 고등어 위에 바나나를 껍질을 까갖고 지금 채로 했는데
네네. 음.
냄새 하나도 안 나.
맛있다.
그러고 기름을 못 바랐던 게
네네.
기름을 못 바랐던 게 중요한 거야.
미치겠네 이거.
기름도 많이 안 저기 소비가 안 되네.
음.
고기 한번 이거 돼지고기 한번
아, 예. 또 이거, 이거 고등어도 튀겨가지고 식사를 해가지고 이제.
네네.